어우, 안녕하십니까, 똥개입니다. 아, 이거 <laughs> 매칭이, 어우, what the fuck 매칭인데? 이 사실 거의 빨삼 매칭 아니야 이거? 삐입도 고스길드고 격차도, 아, 벌써부터 부담이 되는구만. 일단 저기 노랑 10번부터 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공덱이 맞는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해서 저 다 폭주 줬을 건데 설마 그래도 신속도가 빠르면 진짜 와 이거 와 what <laughs> 와 씨. <laughs> 아니 이거 씨. 아 씨. 확실히 빠르네. 이런 들어가서 안 됐네 이거. 이렇게. 아, 이 맞는데 원래 이, 아, 이 사람 <laughs> 속도가 <laughs> 폭주인데 속도가 왜 이러냐 이거 씨. 이거 암속을, 아이씨, 암속을 원래 먼저 조준할 줄 알았는데 하필 그리고 왜, 하필 왜, 그리고 왜 진짜 얘가 왜, 아, 이거 <laughs> 안 되는데 이러면 이거 누구한테 이거를 걸어야 되나? 아, 일단 얘를 일단 뺐자. 좋다 좋다. 해볼만한 것 같은데 안돼 안돼. 이 말을 하면 안돼. 해볼만한 것 같다는 말 하면 안돼 이거. 자, 해야만 한다 이거. 해볼만한 게가, 아이고, 아, 안 되겠는데 이거. 제발 일단 죽이자. 오케이. 제발 줘라. 제발 죽어. 오케이. 씨. 와, 와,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거 한 번, 두 번 만에 안 됐으면 몇 번을 꼬라박았을지. 와, 상상만 해도 무섭네 이거. 와, 오늘은 일단 1승 정리, 5승만 해보자. 자, 다음은 어딜 칠까? 빨강을 칠까? 아니다, 일단 노란색을 내부 수복을 하자. 6번 가자. 아, 지금 암토템 솔직히 말해서 처음 본 친구인데 이 스킬을 읽어보니까 이거 해제 도발, 이거 힐, 첫 번째 타겟만 피해 입는다. 이것도 도발. 아, 이건 이거 될 것 같은데, 이거? 이 풍비라는 이제 물 이 친구가 이제 딜을 받는다 치고, 좋다. 일단 여기서 저항이 떴다는 것 자체가 너무 맛있고, 아, 해보자 일단. 그래, 씨. 이 솔직히 말해서 이 방덱의 핵심은 이 풍비라야. 이거 내가 볼 때 풍비라를 일단 죽여놔야 돼. 아예. 좋다. 풍비라만 죽이면 그냥 모든 게 해결된다. 제발 절망 터지지 마, 씨. 오, 하나만 터져서 다행. 자, 폭주 한 번 더 터지라. 아, 이 저항 뜨면 안 되지, 그게. 오케이. 잠깐, 진짜 해볼만한데 이거? 오늘 솔직히 말해서 이제 오늘은 10승은 못해도 아까 그것 때 10승 못해도, 아, 이 만회를 해야 되는데, 만회를 해야 돼. 오늘은 진짜 5승? 5승이 아니고 7승만 해보자. 진짜 제발. 아씨, 아, 느낌 안 좋은데? 야, 이거 빨리 죽여야 된다. 저거 딜이 감당이 안 되기 시작했어 이제. 폭주. 아, 이 삼수를 쓸까? 일단 평타로 때려볼까요? 아, 일단 살아야겠다. 야, 생각보다 몸빵을 정말 잘해주고 있다 지금 저 친구. 오늘은 보여줄게. 힘내. 아니 근데 오늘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오늘 좀 느낌이 좋아졌다. 자, 죽어라 이씨. 아, 좀 잡기 거슬리네. 자, 이수로 일단 끝내고. 아, 생각해보니까 한 대밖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구나. 아씨. 아, 좀 짜증나는 방덱이긴 한데, 일단 뭐, 풍비랑 묶으니까 좀 괜찮은 그런 방덱인 것 같기도. 아, 씨. 아, 요즘 진짜 너무 많이 지니까 이제, <laughs> 내가 쪽팔려서 못하겠더라고요, 이게. 아, 오늘은 만회해야겠다, 진짜. 컷! 자, 아까 가보니까, 이 방덱이 지금 망한데 힐러 없이 가도 될 것 같아. 이거 보니까 좀, 블라클 정도면 이제 힐 없어도 될 정도로 좀 도발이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 이것도 이번에도 똑같이 가겠습니다. 이 비스트 라이더부터 일단 죽여버리고, 어? 어이, 상상 이상으로 데미지가 너무 많이 들어오는데 이거는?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이게, 아, 이 기절 걸려줘. 아, 이거 상상 이상으로 데미지가 너무 많이 들어오는데 이건 안 되는데? 와, 잠깐만, 이거. 아, 불토템이랑 좀 달라가지고 착각을 했다 내가 이거. 아이씨, 아, 딜이 안 버텨지는데 이거? 야, 이거 기절 제발 걸어줘. <laughs> 아, 이거 착각을 했네 이거. 아, 나. 아씨, 불토템이랑 다르게 딜이 좀 안 버텨. 아니, 그 회복하는 그게 좀 별로 없는데? 아, 나 이거, 이거 실수네 이거. 아, 이거 아니다. 아, 나. 아, 이 비라한테 맞아보니까 정신이 안 차려지는데 이게 지금, 물끼리로 일단 몸빵을 세우고, 물끼리로 몸빵을 세우고 일단 해보자 일단. 아, 공각 걸림 좀 답 없는데. 일단 그래, 방어부터 넣어놓고 얘부터 일단 그래도 계속 쳐보자. 좋아. 좋아. 아, 잠깐만, 이게 안 죽었으면 좋겠는데. 와, 씨. 이거 조금 느낌이 안 좋은데? 아, 참. 아, 씨. 아, 이거 뭘로 들어가야 되냐, 이거? 아, 저기 물마도가 공을 좀 많이 줬나 본데? 그냥 너무 다 들어오네, 그냥 딜이. 아, 혹시 분류 하나로 이거 뭐 가능? 아씨, 곰팡이 3개나 쳤어, 지금. 어? 이거 혹시 가능? 가능? 씨, <laughs> 안 되겠구나, 이거. 아. 일단 공각을 넣어봤는데. 이거 해볼만 할지도. 아, 일단 이거 피읍을 일단 갈기자.
아, 이거 진짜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잘하면? 아니, 쟤한테 왜 이렇게 반격을 안 해? 야, 진짜 아슬아슬한데 진짜 해볼만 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얘는 왜 반격을 안 해, 이거? 와, 야, 일단 저거, 아니, 뭐야, 이거. 포션으로 놔둘라 했는데 너무 센데? 일단 이거 죽여야겠다, 일단. 잠깐만. 아, 아니, 쟤한테 왜 반격을 안 하냐? 아씨. 아, 이거 치다간 이제 <laughs> 5승, 3승도 못할 것 같다. 일단 패스. 아, 이거 이제 풍신수가 가운데 친구 때리고, 풍발만 안 맞으면 충분히 들어가 볼 만한 그런 방댕인데, 자, 일단 얘한 풍발한테 주고, 풍발을 아마크가 때리면 안 돼, 일단 내가 볼 때. 좋아, 좋아. 저 물 저게 피 많이 까졌으니까 충분히 가능하다, 이건. 아, 이건 누구부터 때려야 되냐? 일단 얘 가운데 얘부터 때리자. 오케이, 일단 컷 냈다. 어이, 딜이 조금 많이 안 들어가네? 아, 이거 <laughs> 공실한 것 같은데. 아, 나 이거 씨. 아, 나 이거 공실했는데, 이러면. 일단 이거 때려보고. 아, 아마크 댐지 왜 이렇게 안 들어가는 거냐? 얘 좀 단단하네? 아, 그 좀 날먹 좀 해볼라니까 진짜 힘들게 하네, 진짜. 와, 씨. 날먹 좀 해볼라니까 진짜. 자, 파괴만 안 좋기를 좀 빌어봅니다. 일단 매겨놓고, 아, 아마크 얘가 문제야. 내가 볼 때 아마크를 일단 먼저 죽여야 돼, 이거. 아씨, <laughs> 댐지 왜 이렇게 안 들어오냐, 씨. 방금 거 죽어주면 안 되나. 아, 이거 아마크 때리지 말자. 풍신수부터. 아, 파괴 줘가지고 아마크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씨. 아, 이거 아마크 잡아야 돼, 이건 진짜, 이거.
아, 그리고 이 뭐랄까, 그 흡혈을 안 준 이유, 흡혈 주니까 체력이 29,000 돼가지고 도저히 못 주겠습니다. 그 스탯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자, 이 정도면 죽겠지. 아씨, 저 폭주, 아씨, 폭주 뭐야 이거. 왜 또 풀피차 이거. 씨. 아, 기울어진 폭주다 이거. 씨, 개 쓸모 없을 때만 폭주 주고 나는 저기는 씨. 아, 죽지마. 아씨. 그 예로부터 어려운 곳은 가지 말라 했다. 10번 찍어 10번 찍어 나무로 넘어뜨리기보단 좀 <laughs> 쉬운 나무로 가자. 아, 이씨. 아우, 아우, 개빡세네 진짜. 씨. 아씨, 얘 왜 또 턴 먹냐. 제발 죽어줘. 오케이, 됐다. 컷. 뱀픽 압살. 뱀픽 압살도 좋지. 아, 지금 몇 번 졌냐? 벌써 지금 세 판 졌나? 아, 쉽지 않네. 아, 진짜 쉽지 않네 진짜. 어? 아, 뭔 또 저항이야. 그냥 얌전히 죽어 이씨. 자, 이거는 이제 저기 다피 속성이니까 암리치를 어그로 두고, 아, 이렇게 대충 가보자. 아, <laughs> 내가 너무 쫄보스럽게 이제 치던 거 놔두고 딴 데 들어가겠지만 내가 볼 때 저 계속 들어갔다간 좋은 꼴을 보지 못할 것 같아갖고 일단 빤스 했습니다. 어? 아, 느낌 좋네. 좋다. 벌써부터 그냥, 어? 이거 컷 내주는 게 또 예의겠지. 아, 안 죽네 이게. 아, 저거 근데 그 절망이다. 파괴 효율이 작살나는데? 그냥? 얘는 이제 힐은 덜 받아도 얘는 이건 풀로 들어가라. 와, 좋다 이거. 좋네 이거. 와, 근데 힐은 <laughs> 진짜 안 들어가는데? 아까 죽어줬어야 되는데 저게. 아, 약간 느낌이 안 좋다. 아우씨, 폭주. 어우, 뭐야 이거. 아니 폭주. <laughs> 아, 근데 폭주 뭐냐 이거. 방금 몇 대를 때린 거야 저거? 와, 씨, 완전 죽어가던 걸 살렸네 이거. 씨. <laughs> 와, 이거 <laughs> 장난 아니네 진짜. 씨.
<laughs> 아니 그냥 거의 빈사 상태를 살려버렸어. 이게 거의 뭐, 응? Healer mad movie. 약간 뭐 오버워치 같은 느낌인데? 아이씨, 나 이겨야 된다 이거. 지금 3승밖에 안 했는데. 아, 저항 뭐야 씨. 아, 나 아니 씨, 솔직히 말해서 아까 비팔라 폭주 다른 캐릭이었으면 진짜 게임 터졌어요 진짜 이거. 아, 지금도 게임 별로 어우 씨, 뭐 죽어가던 걸 자꾸 살리니까 아, 쫄깃하네 이거 진짜로 씨. 아이, 저거 왜 죽을 듯 안 죽냐 자꾸. 어, 죽어 죽어. 아, 미치겠네. 저 자꾸 죽을 듯 안 죽. 아, 나 이거 안 된다 죽으면. 아, 씨. 아니 결국 이렇게 또 지는 거야? 아니 비팔라가 이 죽을 듯 안 죽어 자꾸. 이거 뭐하는. 아니 무슨 더블 어택 뭐냐 이거 자꾸. 아씨. 아, 이거 <laughs> 아, 큰일 났는데? 화만 오지게 내고. 아, 화만 오지게 내고 자꾸 개 쪽팔리네 이거. <laughs> 아, 이거 씨. 아, 이거 아니 솔직히 방금 거 솔직히 말해서 좀 깨볼만이야. 그 잡아볼만 했는데. 아, 묘하게 이거 비팔라가 자꾸 <laughs> 이, 아니 뭐라 해야 되냐 이거 진짜 이거 뭐. 아, 이 비팔라를 그냥 안 때릴걸. 그 가운데 저 친구만 때릴걸 씨. 아니 비팔라가 왜 안 죽는 거냐. 아, 뭐 때릴 때마다 기절이야 쟤는 진짜 무슨. 곤란하네 이거. 아, 이 평타 반각 저것도 상당히, 아, 아니 상당히 이제, 아, 나 솔직히 오늘은 좀 <laughs> 만에 하나 싶었더만. 아, 이거 일단 4승 하자. 아, 이 딸피를 자꾸 아까 전부터 못 잡는 기분이랄까? 이 아까 전부터 이 딸피를 자꾸 못 잡아가지고 자꾸 지니까 이게.
또다시 시작됐다 이거. 비팔라시 또다시 시작됐다 이제. 아, 야, 이 풍팬더가 이거 폭주를 좀 한번 도와줘야겠다. 나를 좀 폭주로 나를 좀 도와줘야겠어 이거. 제발 한 번만 더 폭주 터졌으면 잡잖아. 자, 드디어 잡나? 아, 진짜 힘들었다. 아우, 아, 오늘도 4승이라니. 아, 오늘 그래 3승보다 낫다 그래도. 일단 그 일주일에 10승 하기로 했으니까 오늘 4승 했으니까 목요일에 그냥 바로 그 갈게 있습니다. 6승 갈게 있습니다. 아, 어디서부터 잘못됐냐 오늘. 아, 일단 너무 길어지는 것 같으니까 일단 여기서 컷 내겠습니다. 목요일에 뵙겠습니다.